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장중 시황과 주도주 분석 영상을 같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어제 미국이나 코인 쪽에서 좀 큰 폭의 하락이 나왔었다가 코인도 어느 정도 하락이 일 차적으로 마무리가 된 것으로 보이는데 차트를 한번 이렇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제가 평소에도 큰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차트로서 이 헤드앤숄더 패턴을 되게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비트코인이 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오면서 여기서 윗꼬리 음봉이 나오면서 하락을 했고, 현재로서는 투매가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낙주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이후에 추가적인 하락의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저는 보고 있지만, 현재로서는 단기적으로 큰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한 몇 일 정도의 시간을 횡보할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고, 마찬가지로 비트코인 말고 이더리움도 비슷한 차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국장 같은 경우는 어제 다우 같은 경우가 이렇게 장중엔 큰 폭의 하락을 하-, 해서 제가 혹시나 육십 일선 보러 가는 게 아닌가 했는데 이렇게 밑꼬리가 좀 나왔고, 나스닥 같은 경우도 다시 또 백이십 일선을 깼지만 갭을 메꾸면서 백이십이 평선을 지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양봉을 절반 이상 훼손하는 모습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중장기적인 흐름은 하락으로 가지만 현재 단기적인 흐름은 박스권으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코스닥이나 코스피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하락이 나오기보다는 이렇게 옆으로 횡보를 하면서 종목별로 좀 차별화된 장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보시면은 경기 민감주가 특히 차이가 좀 많이 나는데, 오늘 조정폭이 좀 큰 것이 최근에 올랐던 정유주, 이런 정유주 같은 경우가 조정폭이 좀 크게 나오고, 그리고 철강주, 철강주 같은 경우는 지금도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조선주나 화장품주가 있는데, 조선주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하락 폭이 좀 큰 편이고, 화장품 쪽도, 음식료나 화장품 쪽도 제법 좀 하락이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뭐 씨제이, 씨지브이만 오르고 거의 대부분의 이쪽 소비재 쪽도 빠지고 있는데, 이런 흐름이 엄청 지수가 크게 빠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지만 반대로 반도체 쪽에서는 이렇게 큰 폭의 상승을 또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지수랑 크게 상관없는 차별화된 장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로는 현재로서 경기 민감주가 최근에 많이 올랐었고, 어제 유가가 좀 큰 폭의 하락을 하며 철강주나 조선주는 제법 그동안 너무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좋은 거를 누구나 다 알고 있지만 현재 자리에서 조금의 악재만 나와도 이렇게 밀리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품이나 음식료도 최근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약간 눌림을 주고 있는 모습이다.
근데 이제 이 이후에 흐름을 한번 보시면 제가 현재 보고 있는 거로는 건설이나 시멘트주가 치고 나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철강주나 기계주 같은 경우는 많이 빠지는데 건설주를 보시면은 삼성물산 같은 경우는 양봉 나오고 좀 눌림이 나오고 있는 모습인 느낌이고, 철강주로 예를 들면 빠지고 반등이 나왔는데 그 양봉을 잡아먹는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지지선을 찾기가 조금 힘든 모습입니다. 물론 철강주 자체가 되게 좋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리에서 지지선을 잡을 수 있겠지만 현재로서는 건설주가 훨씬 좋은 모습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철강주보다는 건설주가 좀 더 낫다고 보고 있고, 현대건설을 보시면은 이렇게 박스를 그리고 있는데 이 박스권을 만약에 돌파를 한다면 위로 시세가 열려있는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재로서는 이런 박스권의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돌파를 한 이후에 다시 베팅을 하는 것이 좋고, 저는 이 중에서도 대우건설 같이 이렇게 돌파를 하고 눌림을 주는 종목이나 이 장대양봉의 절반을 훼손하지 않는 상황에서는 추가 베팅이 가능한 모습이고, 삼성엔지니어링은 신고가지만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러운 자리고, 그 외에 에이치디씨 같은 경우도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 자리를 계속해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오이평선을 재돌파하는 자리에서 단기적으로 시세가 한 만 사천오백 원 정도까지 나올 수가 있고, 금호건설을 오늘 좀 베팅을 했는데 그 이유는 좀 보시면은 다른 종목 다 빠지고 있는데 혼자서 이 예전에 있었던 매물대를 좀 돌파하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따라서 저는 이 종목이 더 올라갈 수 있다고 판단을 했고, 그래서 금호건설을 베팅을 건설주 중에서는 했습니다. 또 한 가지 좀 특이하다고 볼 수 있는 게 시멘트주인데, 성신양회 같은 경우가 이렇게 상승을 했고 이 상승 이후에 눌림이 나왔던 자리에서 저는 대략 만 이천삼백 원에서 만 이천육백 원 정도부터 계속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멘트주가 흐름이 좋기 때문에 성신양회를 대장주로 보되 고려시멘트나 유진기업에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요런 자리들을 돌파하는지 여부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 자리를 돌파하는지 여부는 내일 장을 보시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성신양회가 더 치고 간다면 나머지 종목에서도 단기적인 시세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눌림 시 만약에 최선호주로 생각할 수 있는 건 정유주입니다. 현재 정유주 같은 경우는 그동안 민감주 중에 가장 최근에 셌기 때문에 오늘도 이렇게 조정이 바로 나오고 바로 이렇게 반등이 나왔지만, 여기서 만약에 바로 올라가면 어쩔 수 없겠지만 다시 또 이쪽 박스권 하단까지 내려간다면 정유주 같은 경우는 에스오이를 기준으로 육십이 평선, 월봉 육십이 평선인 육만 이천육백 원 정도 대략 그 자리 정도나 이쪽에 있는 육만 삼천백 원 요 사이에서 어느 정도 다시 잡으면은 다시 또 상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대형주가 빠지는데 중소형주인 한국석유나 흥구석유가 버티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버틴다는 것은 이 대형주가 앞으로 추가적인 하락이 좀 제한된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풍산 같은 경우도 단기적으로 좀 크게 빠졌기 때문에 정배열 속에서 이 이십이 평 자리에서 만약에 받는다면 여기서 이렇게 다시 올라가면서 이쪽에 있는 갭을 메꾸는 사만 삼천 원 정도 자리까지는 그래도 몇 일 내로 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최선호주로는 정유주나 구리 관련주 이런 거를 생각하시면 되고, 음식료는 대체적으로 조정이 거의 마무리가 되고 있는데 대표적인 종목으로 씨제이를 보시면 씨제이는 옆으로 횡보를 하면서 어느 정도 밑에서 올라오고 있는 십일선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고, 씨제이제일제당은 최근에 큰 상승을 했지만 육십일선 자리를 처음 닿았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어느 정도 지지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비슷한 종목으로 대상도 보시면은 이 양봉에 어느 정도 시가까지 왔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는 이제 단기적인 반등의 가능성이 좀 보이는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여행이나 항공, 면세, 카지노주 흐름은 조금씩 다르나 여행주가 최선호주인데, 여행주 같은 경우는 적자임에도 불구하고 현재 백신에 대한 기대감이 되게 강하기 때문에 대한항공 같은 경우도 크게 빠지지는 않고 있고, 특히 오늘 같은 경우 파라다이스나 지케이엘 같은 경우도 되게 흐름이 좋은 모습입니다. 파라다이스 같은 경우는 카지노 쪽에서 월봉 백이십이 평선을 돌파를 하려고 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를 돌파한다면 시세가 좀 터질 수가 있는 구간이고, 호텔신라는 상대적으로 최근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렇게 눌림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좋은여행은 신고가를 나가고 있고, 하나투어 신고가, 모두투어도 이쪽에 있는 이 양봉을 다시 또 돌파하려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여행주가 한 번 정도 더 튈 수 있는 자리고, 항공주 같은 경우는 좀 아쉬운 게 대한항공이 가다가 어제 음봉이 좀 나왔기 때문에 이 십일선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며, 이 십일선을 기다리고 난 이후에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은데, 상대적으로 그 이유는 현재 저가형 여행사들이 이번 실적이 적자가 두 배 이상 나면서 자본잠식 상태가 가능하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진에어로 예를 들자면 자본잠식이 현재 사십오 퍼센트 정도로 예상을 하는데, 그렇다면 유상증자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이 나온 것이며, 진에어가 원래 최선주였지만 이렇게 빠졌기 때문에 가장 안 좋은 주식이 돼버렸고, 현재로서는 제주항공이 그나마 살아있는 중소형 여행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따라서 저의 베팅은 여행주나 건설주, 그리고 시멘트 이런 주는 단기적으로 보고, 그 이후에는 정유주, 철강주 반등을 노리며, 그리고 이제 앞으로 다음 달 초까지 생각하고 있는 크래프톤이나 카카오뱅크 관련주를 이제 베팅을 할 생각입니다. 현재로서는 이렇게 어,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